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매경테스트 몇 가지 샘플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독점 시장에서의 가격 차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독점이다 라고 하면요, 우리가 독점 기업 A모터스가 있습니다. 자, 이게 독점 기업이면은 기업이 딱 하나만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좋은 점이 뭘까요? 맞아요. 시장에서 자기 마음대로 가격을 설정할 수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가격 차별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시장에서 가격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시장 지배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독점 기업인 A모터스가 한국과 미국 시장에 진출해가지고 가격을 어떻게 책정할 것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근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한국보다 미국이 더 크대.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현대자동차에서 자동차를 수출할 때 미국에 수출했잖아요. 그럼 미국 고객들한테는 좀 값도 싸고 이렇게 약간 좀 굽신굽신 거릴 수밖에 없어요. 왜요? 만약에 미국에서 가격이 너무 비싸버리면 미국 사람들은요, 현대자동차 거를 안 사고요, 그냥 다른 그냥 외제 물건 살 게 되게 많잖아. 그렇게 되니까 아 뭐야 현대자동차 뭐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 해가지고 등을 돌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에 되게 민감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국내 고객들은 어떻게 됩니까? 어쩔 수 없어. 예를 들면 제가 인터넷에 전에 뭐 현대기사 나왔더니 댓글을 잠깐 봤어요. 댓글 좀 좋은 댓글 선플을 많이 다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거기 댓글에 보니까 뭐 우리 국내 고객이 호갱인지 아니야 뭐 이렇게 했는데 맞아요. 호갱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왜요? 아니, 국내 고객들이 진짜 바보라서 호갱이라는 게 아니라 만약에 현대자동차가 국내 시장에서는 거의 독점이잖아. 그러니까 가격을 높게 부과하면요, 국내 소비자들이 뭐야 해가지고 그냥 딴 걸 선택하려고 하는데 대체할 만한 상품이 없어요. BMW, 벤츠? 아유, 이거는 또 가격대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아, 뭐야 하면서 호갱 취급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높은 가격을 좀 더 부과하더라도 그냥 크게 소비가 줄지 않아요. 그럼 현대 입장에서는요, 해외에 나가는 수출용 같은 경우에는 가격에 되게 민감한 외국 고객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을 좀 낮추고요. 국내 고객에는 어떻게 돼요? 따로 뭐 선택할 상품이 없기 때문에 국내 고객 소비자들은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굉장히 낮아요. 그 수요의 탄력성이라는 개념을 명확하게 잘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 가지고 이 A모터스가 이윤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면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가격 차별은요, 독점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이고요. 시험에도 자주 나오는데 유형만 잘 보시면 돼. 1급 가격 차별, 2급 가격 차별, 3급 가격 차별 이렇게 있는데 특히 3급 가격 차별이 역탄력성 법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탄력성에 반비례해서 가격을 책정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소비자들의 가격 탄력성이 커요. 한국의 소비자의 가격 탄력성이 작아요. 그러면 가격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요, 소비자들이 힘이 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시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크다 이렇게 되면은 소비자가 탄력성이 크면 힘이 세다라고 보시면 돼. 그럼 미국 소비자들이 힘이 센 거야. 그럼 현대자동차가 거기서 굽신굽신 거릴 수밖에 없으니까 낮은 가격을 책정할 수밖에 없고요. 국내 고객들은 어떻게 됩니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작다? 탄력성이 작다라는 것은 힘이 약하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국내 소비자들은 어떻게 돼? 맞아요. 호갱이지 뭐. 그러니까 현대 입장에서는 우리나라보다는 미국의 낮은 가격을 책정하고 우리나라에서는 높은 가격을 책정하는 탄력성의 반비례해서 가격을 설정하는 것을요, 우리가 바로 역탄력성 법칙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탄력성과 관련해서 딱 보면은요, 탄력성이 크다, 고객들이 힘이 세군 해가지고 낮은 가격을 책정하고, 탄력성이 낮다, 호갱이군 해가지고 높은 가격을 부과하는 게 기업의 이윤 극대화에 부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문제니까요, 좀 잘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